그 중국에 와서 한스 맥주 얘기 많이 들었잖아.
네, 이 동네에서 많이 먹는다고.
네, 여기 시안에서 먹어야 된다고. 네.
그거 한 잔.
네. 아,
这边有那个汉斯麦啤酒吗？
알았어요.
한스 아.
오, 이건 크다. 오. 이게 뭐 음용 온도 뭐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?
네. 네네.
8도에서 15도래요.
아.
8도.
맥주를 15도에서 어떻게 먹어요?
그러니까 여기에 문화인 거죠?
네, 와.
아, 여기 문화에 맞춘 거구나.
맛이나 한번 보시죠. 네.
맛을 보고 또 저희가 시안에서 이걸 먹어야 되는지.
이거 굉장히 우리 저 그 핫땡땡 맛 비슷하지 않아요?
네. 진한 맛은 아니죠, 그렇죠?
네, 굉장히
근데 또 이걸 되게 좋아하시는 분 되게 좋아할 건데.
네.
아, 나는 이런 스타일이 좋아, 솔직히. 딱 더울 때 시원하게 벌컥벌컥 마실 수 있는.
음.
탄산도 세지 않고 알코올도 낮고 굉장히 편하게 먹을 수 있는.
네. 목 넘김도 부드럽고.
네.
그러니까 한스 맥주가 왜 한스지?
근데 요새 한국에서도 크래프트 비어 굉장히 많잖아요.
네.
근데 여기도 가족 기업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이 시안성에 자리를 잡았다가 이제 청도 맥주로 넘어간 맥주라고 합니다.
네. 네.
근데 이제 요한이라는 그 독일 사람이 이 지역에 정착을 해서 86년에 만들었는데 이거를 중국 사람들은 한스라고 불렀다고 하네요, 사람을.
한스. 네. 네. 요한. 아. 근데 우리도 약간 그렇잖아요. 친구 부를 때 만약에 이연복 셰프님이 만약에 제 친구라면 이 복스 이렇게 하잖아요. <laughs> 이런 느낌이지 않아요?
너무 억지 아니야?
<laughs> 아니요, 그런 거 하잖아요. 준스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. 그냥 예.
준스, 아, 그럴 수
그러니까 준스 이렇게 할 수 있고 이런 느낌 있잖아요.
있죠.
그런가요? 예, 그래서 여기 중국 분들도 약간 그런 게
예, 그럴 수 있어요. 예, 네, 네, 네.
아, 그럼 그렇다고 치고.
한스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아닐까라는 그냥 추측.
네. 그래서.
<laughs>
아, 근데 중국에서 인도 음식 먹고 있으니까 굉장히 묘하네요.
아, 근데 너무 맛있는데? 진짜 맛있어.
아, 맛은 있어요. 확실히 맛은 있죠.
근데 아니 확실히 삼장법사의 어떤 그런 흔적들을 다 보고 와서 또 여기서 인도 음식을 먹으니까 의미가 좀 다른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, 확실히.
그러니까.
맛있죠. 아, 카레가 진짜 맛있네요.
음.